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합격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세무직이어서 저희만 또 너무너무 설명한 것 같은데 또 저희 메인 선생님이시자 저희 해커스의 또 어떤 마스코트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희 민숙쌤의 또
그렇게까지.
그렇죠.
국어 공부 꿀팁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죠.
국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국어가 저희가 비문학이 굉장히 많이 강화된 거는 아실 겁니다. 그래서 비문학 위주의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비문학이 굉장히 중요하게 된 거는 맞습니다. 그럼 비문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냥 많이 풀기만 하면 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많이 푸는 거가 정답이긴 해요. 하지만 그것만으로 될까요? 이러한 물음표를 저희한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걸 말씀드리면은 많이 푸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물론 수업 시간에 유형이라든가 이런 거를 반드시 정리를 해드려요. 그래서 이거는 이런 식으로 푸는 게 훨씬 더 좋고 이런 문제는 뭐 뒷부분을 좀 더 보고 뭐 그러나 이유를 보고 뭐 이런 것들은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거는 유형 정리예요. 그러면 그 유형을 정리해서 드렸다고 한다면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손흥민이라고 하는 우리 축구선수가 있죠. 지금 뭐 거의 정말 나라를 대표하는 정말 영웅이시잖아요. 근데 그분의 축구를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뭐 45도 각도로 이렇게 찬다는 둥, 아니면은 이거를 갖다 어디 코너로 이렇게 집어넣기 위해서는 어떠한 포지션을 취해야 된다는 둥, 뭐 이런 거에 대한 설명들을 하는 그런 해설 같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거를 내가 들었어. 근데 내가 들었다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내가 막상 나가가지고 골을 차잖아요. 그랬을 때 그게 되냐고요? 되지 않아요. 뭐냐면 나의 연습이 필요해요. 그들이 45도 각도가 하는데 45도가 어느 정도인지 잘 몰라요, 저희는. 그러니까 직접 내가 공을 차면서 아, 이게 45도구나, 아, 이렇게 차면 좀 되는 거구나, 이게 감이구나, 이런 걸 잡아야 되는데 그런 연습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아, 이거 뭐지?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나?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는데 요거는 요거 내 말씀하신 유형에서 조금 다르네. 근데 그거는 요렇게 찾아가면 비슷하네 라고 하는 걸 자기가 찾아내야 돼요. 그런 연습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거지 그냥 무슨 기계적으로 딱 앉아서 오늘 하나 풀었어, 오늘 두 개 풀었어, 그러니까 오늘 땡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유형은 정리해 드립니다. 하지만 연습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비문학을 좀 보시면요. 수능 특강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수능 특강 너무 어려워요. 고3용이에요. 고3용이에요. 고3용을 굳이 지금 저희가 할 필요는 없습니다. 공무원용의 공부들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희 해커스에서도 있거든요. 해커스 뭐 비문학 333 이런 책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 수능에 비해 가지고는 그거보다 조금 난이도가 낮은 거, 그런 거 위주로 공부를 좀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책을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좀 쉬운 책들을 중심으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좀 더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어법은 문제가 수가 별로 없으니까 세네 문제밖에 안 되니까 어법 공부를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닙니다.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어법 하셔야 됩니다. 단지 심화 부분은 조금 지금은 이제 안 해도 된다.
기본을 중심으로 공부를 하면 된다라는 얘기지 아예 안 해도 된다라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한자 어휘 있어요. 한자성어 너무 중요해요. 한자성어 너무 중요해서 한자성어 300이라는 책을 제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있거든요. 그거 하루에 10개씩 이렇게 정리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10개씩 외우시면 30일이면 외우실 수 있어요. 그 책만 하신다면 법원직이던 국회직이던 공무원이던 7급, 9급 공무원 다 됩니다. 그다음에 문학이요. 문학은 비슷해요. 비슷하지만 낯선 시가 조금 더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하지만 낯선 시는 진짜 낯선 시뿐이에요. 그것 때문에 막 고민 너무 많이 하고 세상의 모든 낯선 시를 다 해야 되나? 이런 거 고민 안 하셔도 돼요. 괜찮습니다. 주요 작품을 통해서 하시고요. 주요 작품을 통해 가지고 많이 공부해 놓으면 낯선 시도 내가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은 얼마든지 마련할 수 있어요.
민숙쌤, 그럼 우리 국어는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죠?
네. 커리큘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어법에 대한 공부를 저희가 그래도 어느 정도까지는 좀 했거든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어법을 많이 줄였습니다.
음.
문제가 많이, 수가 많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문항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저희도 그에 발맞춰서 어법을 좀 줄이고요. 그다음에 문학이라든가 비문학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강화를 하고자 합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기본반은 그렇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수업을 합니다. 2달 코스로 여러분들이 기본반에 대한 수업 공부를 좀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기본이론, 어휘어법, 기본이론, 문학, 비문학 이것들을 공부를 하시면 돼요. 강의 수가 그리 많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2달 혹은 한 3달, 4달 정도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건 자기한테 맞춰서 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기본을 수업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꼭 기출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기출을 풀어보시면 자기가 제일 좀 못하는 부분이 나와요. 문제 풀다 보면 내가 문학을 못하는구나, 내가 비문학을 못하는구나 이런 게 좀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걸 통해서 약점 체크라고 저희는 들어가요. 그래서 약점 체크에서 문학 수업을 좀 더 해놓고 그다음에 뭐 비문학도 있고 뭐 어휘도 있고 여러 가지 약점 체크 강의들이 있을 겁니다. 거기서 고르시면 됩니다. 골라가지고 내가 제일 못하는 부분을 좀 더 강화시키시면 돼요. 그렇게 강화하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저희가 모의고사, 실전동형 모의고사라든가 이런 문제 푸시면서 보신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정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본을 하시고요. 그다음에 기출문제 푸시고요. 그다음 약점 체크로 공부들을 좀 하시고 마무리 모의고사 하시면은 여러분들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현직자 인터뷰를 서면으로 받았습니다. 근데 현직자분은 직접 저희가 이제 자리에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아, <laughs> 네.
그렇죠.
이제 글로
그쵸.
네.
저희가 서면으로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질문을 하면 여러분들이 그 현직자가 된 것처럼 재밌게 그분의 아주 그냥 지금 해가지고
네, 저희가 현직자가 된 것처럼, 감정이입을 해서 약간 method 연기를 해서
아, 네.
이렇게 대답을
음.
휴휴휴, 예, 예.
해주셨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세무직 공무원이 하는 일은요,
예. 아, 연기를 해야 되는 건가요?
네.
국세 공무원은 국세 부과징수에 관한 사무 업무를 맡아보는 국가공무원입니다. 이렇게 해야 되나요? 저 세금, 체납, 세금 수납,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세무조사 등 다양한 업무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맡는 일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한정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질문입니다. 세무직의 장점은?
이건 제가 답변을 해보는데요. 이게 세무직이 다른 공무원과 다르게 가장 전문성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매너리즘에 빠진다든지 막 일이 지루해요 이런 틈이 없어요.
음,
그냥 계속 계속 자기 발전을 통해서 성취감이 좋기 때문에 우리 그런 거를 또 굉장히 이제 요구하시는 분들은 이제 적합한 이제 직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전문성이 강한 만큼 굉장히 좋은 장점이에요. 저도 얘기하고 싶었는데 퇴직 후 진로가 보장돼요. 이건 제가 살을 좀 덧붙이자면 제 이제 아는 이제 20년 짬밥 있는 공무원 중에 작년에 나왔거든요. 세무사 이제 자격증 따서 나오셨는데 세무 2건 처리하고 1억 받았어요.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비싼 음식 사주셨거든요.
음,
왜 제가 또 과외했습니다, 그분도. <laughs> 아무튼 퇴직 후 진로가 보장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높은 장점이라고 보여요.
음.
세무직의 업무 강도는 어떻습니까?
아, 이거 정말 케바케예요. 네, 부서마다 다르고 동네마다 다르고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학생들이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 그거잖아요.
Case by case.
지방직이 더 빡센지 국가직이 빡센지. 상대적으로 세무직은 국가직이 조금 더 업무 강도가 세다고 해요. 네, 여러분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번째, 세무직 워라밸은?
워라밸도 완전 케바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부가가치세 워라밸이 좋은 편이라고도 하네요, 평균적으로. 근데 이게 또 서마다 또 그 부서의 특성, 사람 이거마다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볼 수 없지만, 또 제가 듣기로는 강남 쪽에 있는 법인세과도 워라밸이 꽤 좋은 편이라고 들었어요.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소득세과가 워낙 납세자도 많고 또 이제 개인들의 어떤 그 민원을 상대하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에 소득세과가 워라밸이 좀 좋지 않은 편이라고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 또 얘기를 들었어요.
세무직 진급 속도는 어떠한가요?
아, 세무직 진급 속도 저도 상당히 궁금했는데 9급에서 8급 가는데 4년에서 5년 정도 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8급에서 7급 가는데 9년에서 10년 정도, 와,
와, 오래 걸리네요, 이게.
와, 이건
기네요.
예,
길다.
네, 걸리다고 하시더라고요.
길다.
여섯 번째요. 합격 후 근무지 배치되기까지의 과정을 좀 알고 싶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최근에 변경이 됐는데, 원래 세무직이 그 선택 과목으로 합격하다 보니까 제주도에서 3달 동안 연수를 받았었어요.
음,
그래서 매일 시험 보고 거기서도 그 성적에 따라 자대 배치가 이제 되듯이 자기 집 주변 가고 싶잖아요. 그걸 이제 성적순으로 끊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화상교육으로 약 8주 대체한 다음에 제주도를 2주만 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건 매년 바뀌어요, 지금.
음,
코로나가 어쩔 때 좀 완화되고 막 심층되고 이래가지고 보통 한 연수를 한 3달 정도 받고 이제 본인이 원하는 세무서를 지원한다.
그리고 성적순으로 매칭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화상교육이 이제 지금은 하고 있군요.
네, 네, 재밌대요, 이거 은근히.
네.
또 제주도 가서 그때 친구들이랑 많이 친해져가지고 그게 평생 또 동기가 된다고 해가지고.
그럴 수 있. 네, 마지막으로 응원 한마디 해주셨습니다.
이거는 이분의 응원의 한마디 때문에 저의 응원 한마디는 다음 코너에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이분이 하필 또 선택 과목을 했을 때, 즉 예를 들어 행정학, 사회 요런 걸로 제가 합격을 해가지고 굉장히 초반에 힘들었습니다. 요즘 전문 그 필수 과목을 반드시 이제 응시해야지 시험에 합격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업무에 좀 더 금방 적응할 수 있을 거로 보고, 이렇게 선택 과목을 응시했을 때 업무가 힘들어서 면직이 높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면직이 이제 높지 않고 잘 버틴다면 이제 그 20년이 지났을 때 여러분들의 무형의 가치, 눈에 보이지 않는 굉장히 높은 사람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민원인 전화 왔을 때도 이제 법대로 27조 2항에 따라 근거하여 여러분들의 이런 과세입니다를 설명할 수 있는 나를 상상하면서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또 건강 챙기시면서 공부하시길 바래요. 라고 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좋은 얘기 좀 해주셨고요. 여러분들 궁금증이 좀 잘 풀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현직자 인터뷰 여기서 우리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응원 한마디씩 해주시죠, 선생님. 네.
아, 여러분, 세무직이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생각보다 커트라인도 낮고 경쟁률도 낮아요. 제가 볼 때는 꾸준히 버티시면 누구나 합격할 수 있는 직렬이라고 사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우리 이제 2023년 시험 대비 새롭게 시작하는데요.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버티자. 버티면 합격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저는 이런 말 드리고 싶습니다. 노력은요, 절대로 배신하지 않습니다. 순간적으로는 아, 얘가 나를 갖다 배신했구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열심히 노력한 건요, 인생 전체를 따졌을 때는 반드시 뭔가의 결과를 갖고 와요. 그리고 저희는 공부를 해가지고 합격을 하기 위한 거잖아요. 한 발 한 발 나아가면은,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은 저는 다 봤어요. 분명히 합격을 하고 올해도 그랬고 작년에도 그랬고 이렇기 때문에 제가 그걸 다 직접적으로 목격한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한다라고 생각하면 마음을 정말 잘 먹고 오셔가지고 꾸준히 노력만 하신다면 반드시 그 합격의 영광은 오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꼭 생각 꼭 잘 하시고 준비하셔가지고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쌤, 제가 그 세무직에 있어서 좀 초반에는 부정적인 생각이었는데 쌤 덕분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시험 생활을 하게 됐고 결과적으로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전에 합격자 또 인터뷰 했는데 올해 합격하신 분이에요. 현준 이제 조사관님이죠. 현준 조사관님.
현준 조사관님 공부할 때 기억이 나요. 유난히 이제 또 질문을 많이 하시고, 제가 쉬는 시간에 질문 받으려고 일부러 그 강의실에 남아있거든요. 왜냐면 수험 생활이 힘들어요. 그리고 세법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질문이 많아요. 근데 이제 질문하는 게 너무 이제 부담스러울 수 있고 선생님 찾아가는 게 따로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강사실에 남아있는 건데, 그만큼 여러분들을 1년 동안 책임지는 어떤 한편으로는 친구 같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그냥 동네 형, 동네 뭐 오빠처럼 이제 다정하게 이제 알려주고자 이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주님처럼 모르시는 어떤 내용이 있으면 언제든지 이제 과감하게 좀 질문해 주시고, 또 현주님도 그거를 이제 잘 이제 흡수해서 심지어 지방직도 합격하셨어요.
음,
이관왕이에요, 이관왕. 그래서 굉장히 또 굉장히 뿌듯하고, 또 이제 합격생들 말을 빌려보니까 세무직에 또 장점이 하나 있어요.
쉽지 않은데.
예, 준비하는데 동기부여가. 추가 인원을 100명 정도 더 뽑았대요. 이만큼 이제 현직에서 일하는 분들이 좀 줄어들어가지고
음.
음.
410점, 5점인가가 뭐 이제 1.2배수였는데 거기까지 다 뽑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성적 순으로 거의 합격하기 때문에 면접에서 떨어질 확률이 좀 적고, 다른 직렬보다는 합격할 확률이 좀 더 높아졌다. 그래서 굉장히 동기부여를 삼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현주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제 제 신고서 보시면 어떻게 한다고요? 프리 패스 하시면 된다고요. 우리 해커스 프리 패스를 듣고 합격하셨으니까 제 신고서도 프리 패스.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그래서 너무 이제 축하드려요.